다이슨 최신상 에어스트레이트를 보여드리겠습니다. 두피를 건조해 주시고요. 이어서 물이 뚝뚝 떨어지는 이 상태에서 모발을 건조시키면서 스트레이트를 하는 과정을 보고 계십니다. 스트레이트를 사용한 쪽과 안 한 쪽에 이 물기의 차이점과 그리고 이 모발의 윤기가 다른 게 보이시죠?
짜잔! 저희가 지금 보여드리는 게 저희 blue copper 컬러예요. 보통은 매직기, 고데기 생각을 해보시면 위쪽에 열판이 있어서 만지는 순간 굉장히 뜨겁고 스타일링을 하시면서 손목이라든지 이마라든지 귀를 대었던 경험도 굉장히 많으실 것 같아요. 이 안쪽에 여러분, 제가 이렇게 만지고 있는데도 뜨겁지가 않습니다.
어?
실제로 저희가 손을 이렇게 맞닿더라도 전혀 뜨거운 느낌 없이 바깥쪽도 뜨겁지 않고요.
네. 오!
안쪽도 뜨겁지 않게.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정말 고도화된 그런 열 손상을 최소화시키면서 빠른 드라이와 스타일링까지 해보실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어떻게 빠르게 스타일링 하시면 되는지 말씀을 드릴 건데 진짜 요걸 딱 보자마자 저는 엄청난 곱슬 머리거든요.
네.
바람을 통해서 머리를 스타일링하기 때문에 정말 열 손상도 적게
단발머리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도 너무나도 잘 아시겠지만 매직기로 맨날 스타일링을 해야 되고요. 그게 귀찮으신 분들께서는 미용실에 직접 가셔서 뭐 이 개월에 한 번, 삼 개월에 한 번 매직 세팅 펌을 받으셔야 됩니다. 그래야 정말 깔끔하고 단정하고 고급스러운 단발 스타일링을 유지를 해보실 수가 있는데 사실 그게 저는 비용적으로도 너무 부담스럽고요. 시간도 오래 걸리고요. 단발을 오랫동안 유지되면서 그 뭔가 부스스했던 그런 느낌이 너무너무 아쉬워지더라고요. 그래서 저희가 빠르게 먼저 좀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네.
머리를 두피 건조해 주시고 사실 이 아래쪽에 물이 뚝뚝 떨어지는 이 모발에는 건조를 해주실 필요가 없어요.
음. 네.
저희가 에어스트레이트를 통해서 건조와 함께 스타일링이 동시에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하실 걸 그냥 두피 부분만 건조를 해주시면 됩니다.
맞죠? 음. 네. 어? 맞습니다. 여러분들께서 어떤 스타일링을 하실지, 젖은 머리인지 건조 머리인지 먼저 선택을 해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젖은 머리 상태로 설정을 했고 온도는 백십 도로 올려서 한번 머리 스타일링을 시작을 해보도록 할게요.
열이 아니라 바람을 통해서 이렇게 자연스럽게 스타일링 가능하기 때문에 정말 그 공기층을 머금은 것 같은 느낌의 자연스러움.
네. 와. 네. 네. 맞습니다. 자연스럽게 살짝 안쪽으로 말리는 자연스러운 C컬로 드라이를 해봤거든요.
네.
근데 이렇게 왼쪽 보시면 아시겠지만 머리가 살짝 자연스럽게 안쪽으로 C컬로 말리면서 단정하면서도 윤기 보이시죠?
오.
드라이와 스타일링을 동시에 해보실 수가 있으면서 과도한 열 손상을 최소화하면서도 만나보실 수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깔끔한 스타일링된 머리와 약간 젖어있고 곱슬거리고 부스스한 이런 머리와 비교를 해보시면 얼마나 여러분들께서 에어스트레이트를 구매하셨을 때 만족도가 높은지 바로 한번 느껴지실 겁니다.
그쵸? 어. 빠르게 건조와 동시에 머리 스트레이트를 해볼게요. 두피 부분에 이 모근 부분, 모발 부분에 이렇게 말려주시고요.
네.
여기 부분에 말려주신 다음에 이 아래쪽은 에어 스트레이트로 그냥 건조와 동시에 머리 스타일링을 진행해볼게요.
음?
고데기를 사용을 해서 이걸 한다? 머리 삼겹살 굽는 냄새 나면서 지글지글지글 아시죠?
아, 알죠, 알죠.
하지만 저희는 열을 통해서 하는 게 아니라 바람을 통해서 이 정도의 모발을 말리고 그리고 내가 이 스타일링까지 한다?
네. 음.
그러면 사십 분, 오십 분 머리 하는 데만 거의 오십 분 가량 가까이 걸리거든요.
네. 네.
네, 근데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거의 다 마른 상태로 이렇게 들어가는 모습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어?
자,
와! 이 에어스트레이트가 젖은 머리부터 건조된 머리까지 빠른 스타일링이 가능한 게 또 큰 장점이에요. 네.
두피 부분만 말려주시면 돼요.
어.
나머지는 우리 에어 스트레이트가 건조하면서 스타일링을 도와드릴 거니까요.
음. 네, 제 왼쪽 머리부터 스타일링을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와, 살짝 제가 안쪽으로 해서 일부러 머리를 자연스러운 C컬로 스타일링을 하고 있는데요. 이렇게 안쪽으로 살짝 말아서 감아주시면 여러분들께서 자연스러운 C컬 스타일링도 가능한 게 굉장히 큰 장점이고요. 와, 여러분 지금 보이시죠? 정말 제가 놀랬던 거는 진짜 이 모든 게 굉장히 빠른 시간에 건조부터 스타일링까지 가능한 게 정말 큰 장점이고요. 와, 아직도 축축하게 부시시하게 젖어 있는 상태고요. 왼쪽 머리 한번 보시겠어요? 뭔가 머릿결도 찰랑거리는 좀 고급스러운 스타일링 완성이 된 것 같아요. 저는 보통 머리를 감고 나서 드라이로 십 분, 십오 분 머리를 바싹 말려주고요. 그 다음에 고데기를 켜놓고 오 분 정도 예열을 기다렸다가 예열이 다 되면 그 상태에서 머리를 쭉쭉 피기 시작하는데 이 모든 과정이 최소 이십 분에서 삼십 분 이상은 걸려요.
음? 네. 음.
근데 여러분들께서 오늘 에어 스트레이트를 가져가시면 드라이부터 스타일링까지 이 모든 것들을 십 분 안에 다 끝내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쵸?
그래서 저는 사실 제가 실제로 구매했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어.
구매하고 나서 제가 아침에 잠을 이십 분을 더 자요.
더, 아, 그래서 피부가 요즘에 이렇게 좋아.
이게 너무 좋아요. 진짜 에어스트레이트의 기술력 만나보시는 거 추천드립니다. 네, 염색도 많이 하시고 펌도 많이 하시고 실제로 탈색까지도 많이 하셔서 원하시는 컬러를 많이 뽑아내시고 계실 것 같은데 지금 위쪽에 머리를 제가 반을 좀 나눠서 비교해서 좀 스타일링 도와드릴 건데 보통은 이제 이렇게 탈색 머리 같은 경우에는 스타일링이 쉽지가 않다고 아마 느껴보실 겁니다.
맞습니다.
여러분 요거 보이시죠?
이런 탈색머리는, 예.
위쪽과 아래 한번 비교해 보시면 좋으실 것 같고, 네, 다시 한번 가볍게 쓱 지나가면서 결 정리까지 해보면요.
와, 대박인데요? 진짜 무슨, 와우. 네.
와, 지금 정말 빠르게,
<laughs> 아니, 진짜 약간 그래픽 같아요.
맞죠?
너무 부드럽고 윤기가 나고.
윤기 나는 정말 이 특별한 기술력입니다. 저희가 어떤 손상모도 정말 매력적으로 스타일링 빠르게 정확하게 가능하시니까.